한 주간 화제 뉴스를 뽑아보는 사이언스 핫파이브. 지난주에는 어떤 과학 뉴스가 시청자들을 사로잡았을까요? 일 위부터 오 위까지 알아보겠습니다. 정부가 건강보험 보장 범위를 확대한다는 소식이 오 위입니다. 오는 시월부터 열다섯 살 이하 아동의 건강보험 입원 진료비는 오 퍼센트만 부담하면 되고, 차상위 계층 아동은 십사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로 낮아집니다. 또 십팔 세 이하 아동 청소년이 치아 홈 메우기 진료를 받을 때 내야 하는 본인 부담금도 십 퍼센트로 인하된다고 하니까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금을 이용한 새로운 암 진단과 치료법이 나왔습니다. 나노 크기의 금 입자를 특정 단백질에 붙여 체내에 투입하면 암 세포 위치를 확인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세포를 사멸시킬 수도 있는데요. 미세하게 잘라낸 금 입자는 치료 후 몸 밖으로 쉽게 빠져나가 부작용 우려도 크게 줄었다고 연구팀은 밝혔습니다. 기-, 기상청 예보 확률이 오십 퍼센트도 안 되는 데는 이유가 있다는 소식 지난주 삼 위입니다. 감사원 감사 결과 기상청이 천리안 위성 일 호의 관측 자료를 활용할 기술을 제대로 개발해두지 않아 위성 수명이 다하도록 예보에 쓰지 못했다는 건데요. 네티즌들은 차라리 본인의 몸으로 날씨를 예상하는 게 더 정확하다며 쓴소리를 남겼습니다. 다음 달 십오일부터 시행될 이십오 퍼센트 이동통신 약정 요금 할인으로 소비자들이 휴대전화 구매를 미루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. 통신업계에 따르면 지난 이십일일 번호 이동 건수가 이 주 전보다 십육 퍼센트 감소했는데요. 다음 달 나오는 삼성전자 갤럭시 노트 에잇과 엘지전자의 브이 서티 대기 수요도 가세한 것으로 추정된다는 소식이 이 위입니다. 지난주 가장 많은 관심을 모은 뉴스 일 위는 살충제 달걀에 이은 생리대 유해성 파문이었습니다. 릴리안 생리대를 썼던 여성들이 몸에 이상을 호소하는 사례가 속출했는데요. 이 때문에 집단 소송을 준비하는 인터넷 카페에는 가입 여성이 만 삼천 명을 넘어섰습니다. 최소한 먹고 쓰는 제품들은 사람들이 믿고 쓸 수 있도록 보다 철저한 관리와 감독이 필요한 시점입니다. 지금까지 사이언스 핫파이브였습니다.